이제 설 명절까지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우리 고유의 최고의 명절 설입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함께 해야죠, 여러분. 네, 오늘도 유튜브 라이브 방송 오늘도 함께 해주십시오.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 화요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이십이 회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성중공업 동아기업의 나정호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어제 이월 첫 월요일, 이월의 팔 일 월요일 어떠셨나요? 예, 여러분들 정말 정말 너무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이십이 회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 먼저 방송에 들어가기 앞서서 오늘 대구 날씨 좀 볼까요? 오늘 전국 날씨 한번 볼까요? 예, 오늘은 좀 날이 좀 아침까지는 추워지다가 낮부터는 풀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은 좀 여유있게 옷을 입고 나가주시면 좀 여유있게 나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신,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다시 삼백 명대로 나왔거든요. 어, 중앙재난안전대 중대본에서는 오늘, 오늘 중앙방역대책본부 질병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오늘 영 시 기준으로 삼백삼 명이 나왔고, 오늘 국내에서는 이백칠십삼 명, 해외 유입은 삼십 명이 발생했고 확인되었고, 오늘 총 오늘부터는 이제 하게 되었. 오늘 이제 신규 확진자는 총 삼백삼 명으로 나, 이틀 만에 다시 이제 삼백 명대로 나왔습니다. 그 외에 제가 한번 제가 나머지는 제가 스마트폰으로 먼저 코로나십구 소식부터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 잘 보이시죠? 예, 나왔습니다. 어제 전, 전일 대비해서 어제는 또 삼백 명으로 또 어제는 좀 많이 늘었습니다만은 오늘 영 시 기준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확진자는 오늘 삼백삼 명으로 오늘 총 확진자는 팔만 천사백팔십칠 명이고 그 검사 건수는 오늘 이제 이천이백십삼 명이 내려가 팔만 이천육백삼십 명을 검사했고요. 오늘 신규 격리 해제자는 사백오십팔 명이 늘어서 칠만 천육백칠십육 명이 완치되어 해제되었고, 어제 안타깝게도 여덟 분의 환자분들이 사망하셨습니다. 완치되신 분들은 잘 돌아, 완치하신 분들은 또 이제 쉬신 분들도 이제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안타깝게 사망하신 분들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은 오늘 서울이 구십 명, 경기가 오늘 백이십오 명, 대구와, 대구는 아홉 명, 대구는 어제 최대 발생 스무 명이었다가 오늘 다시 아홉 명으로 전날 어제 대비 열한 명, 전날 이제 열아홉 명이 줄어들었고, 경북에서는 계속해서 한 자리, 부산에도 이제 한 자리까지 머물렀고요. 오늘 대구 경북, 경북 신규 확진자는 열네 명입니다. 경남은 일곱 명이 나왔고, 오늘은 전남을 제외한 열일곱 개 시도 중에 전남 지역을 제외한 열여섯 개 시도에서 오늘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예, 오늘 유튜브 라이브, 유튜브 스물두 번째 시간은 야구 이야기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그 중에도 오늘 야구 스타 중에 레전드를 준비했습니다. 스타들 만나볼 텐데요. 오늘 그 주인공은 현재 지금 에스비에스 야구로 해설하고 있는 이승엽 해설위원 전 선수이자 이승엽 해설위원님을 만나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이승엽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주인공 이승엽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이승엽 선수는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십일일, 음력으로 팔월 십팔일 대구에서 출생을 했고요. 대구에서 출생을 했고, 어, 천구백칠십육 년생으로 시월 십일일 생이고 대구에서 출생했습니다. 백팔십삼에 팔십칠 킬로그램이고 좌투 좌타, 일루수 겸 지명타자로 활약을 했습니다. 이승엽 선수는 천구백구십오 년 고졸 우선으로 삼성 라이온즈에 입단했고, 어, 케이비오에서는 첫 경기는 바로 구십오 년 사월 십오일 잠실 엘지전부터 함께했고, 잠실 엘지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아마추어 시절 때는 중앙초등학교 감독이었던 그의 아버지의 협상을 불발되었지만 그는 야구를 시작할 때 단식하겠다고 해서 투구와 타격을 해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 경상중학교 시절 때는 노히트 노런을 기록했고, 경북고 재학 시절 때 구십삼 년에는 청년기 대회에서도 우승을 차지했으나 구십사 년 청소년 국가대표로, 청소년 국가대표로 선발되어 투, 우승을 이끌었고요. 끌었던 이승엽 선수는 경상중학교와 경북고등학교를 졸업한 선수와 경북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오 년 이제 삼성 라이온즈부터 이제 삼, 삼성으로 뛰던 이승엽이 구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로 일억 삼천이백만 원, 연봉 천만 원으로 투수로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투수로 했으나 그 경북고 시절 때 팔꿈치로 인해서 투수 훈련은 첫 스프링 캠프 당시 코치였던 박승호 선수가 이제 일 년 만에 타자로 권유를 받아 이제 일루수로 전향하여 드디어 이제 타자로 전향하면서 그때 김성래가 시범 경기에서 부상 후 허벅지 부상으로 이탈을 해가지고 구십사 년 지명 타자로 바꾼 왕준혁이 우익수 포지션을 바꾸면서 결국 일루수로 바뀌게 됐고, 바로 이제 이승엽이 이제 구십오 년부터 이제 일루수로 타자로 전향하면서 이제 방출되어 은퇴를 선언했고, 그 이후 이제 하지만 내야수 이동수에게 첫 신인왕을 차지했고, 프로 삼 년 차인 구십칠 년부터 그의 타격이 이제 정점을 찍기 시작하면서 아시아 프로야구의 최고의 국민 타자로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어, 구십오 년에는 이 할 때 타율 열세 개 홈런 칠십삼 타점을 기록해 장거리 타자로서 보였고, 당시 감독이 백인찬 감독에게 부투 타법을 선사하며 홈런 타자로 시작한 이승엽 선수는 구십칠 년부터 이제 장타력을 보이면서 서른두 개 홈런으로 일 위, 타점 백십사 개, 최대 안타 일 위를 기록하면서 정규리그 엠브이피와 일루수 부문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구십팔 년에는 이제 서른여덟 개 홈런과 백이 타점으로 우즈와 이제 홈런 경쟁을 벌였지만 이 위로 마감했고, 했고 그리고 구십구 년, 천구백구십구 년 이제 프로 사 년 차가 된 이승엽 선수는 그 홈런 오십사 개, 장타 백, 타점 백이십삼, 득점 백이십팔, 출루율 사 오 분 팔 리, 장타율을 기록하며 타격 오 관왕, 그리고 대한민국 프로야구 최초로 오십 홈런의 대기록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달성을 하게 되었고요. 이로 인해서 이제 이천이 년 당시에는 이제 현대 유니콘스의 심정수 선수와 홈런을 벌여서 마흔일곱 개를 기록하고 홈런왕을 차지했고, 그때 당시 현대 유니콘스의 전 심성, 심정수 전 선수가 이렇게 이제 홈런왕의 대결을 펼친 끝에 이승엽이 홈런왕을 차지했고, 그때 이천이 년 한국 시리즈에서는 이승엽 선수가 그동안 이십 타수 일 안타로 타격 부진을 했지만 그의 육 차전 엘지의 마무리 투수 이상훈에게 극적인 동점 스리런 홈런을 만들면서 이제 추격에 물며 동점을 만들었고, 그로 인해 그 홈런이 잠시 더 이어갔습니다만은 이어갔던 그 구 회 말에 또 최원호가 바뀌면서 이번 이천 트레이드로 삼성을 입단한, 삼성으로 이적을 한 마해영 선수가 극적인 끝내기 홈런을 기록하면서 끝내기 홈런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되면 팔십오 년 전후기 전후반 우승 이후, 통합 우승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삼성 라이온스가 정규리그 일 위와 또 한국 시리즈 우승을 차지하며 통산 이제 우승을 차지하며 이렇게 이제 우승을 기록하며 이제 통합 우승 그리고 첫 한국 시리즈 우승을 달성하는 쾌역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 년에는 유월 이십이일이었죠. 그때 당시 이승엽 선수가 투수 김원형을 상대로 그 세계 최연소 삼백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홈런은 오, 일본의 오사, 오사다로의 이십칠 세 삼 개월에 십일 일, 그리고 메이저리그 알렉스 로드리게스 이십칠 세 육 일을 제치고 세연소 삼백 홈런 이십육 세 십 개월 사 일에 올랐고, 그 이후로 또 삼백일 호 홈런은 또 끝내기 만루 홈런을 기록한 순간에도 좀 기분이 안 좋던 이승엽 선수가 지난 시월 이일 같은 해였죠. 롯데전 선발, 롯데전에서 당시 선발 이정민이 예, 삼 구를 받아치면서 솔로 홈런을 기록하는 이승엽 선수가 이렇게 되면 세계 최초 아시아 오십육 호 홈런을 기록하는 아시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구십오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선수 생활을 했던 이승엽이 이제는, 이제는 아시아 최초로 이제 일본 프로야구 진출에 성공하면서 지바 롯데 마린스로 가게 되었고, 그래서 결국 삼성과 이제 작별 인사를 잠시 굿바이를 한 이후에 이제 이승엽 선수가 이제 일본 프로야구에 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삼월 이십칠일 첫 개막전 사 번 타자로 투수했던 라이벌 마스카, 마스타카를 상대로 이 루타, 그리고 시작과는 달리 십사 홈런 이 할 대 오, 오십 타점으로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으나 이천오 년에는 시범 경기에서 일 할 타율로 부진으로 결국 이 군으로 가다가 사월 초에 일 군에 복귀하여 중심 타선으로 해야 하고 상대팀 선발 투수가 제외되고는 최종 타율 이 할 홈런 개수가 삼십 개를 기록했지만 지바 롯데 마린스의 현 홈구장인 필드 개장 이후에는 동양인 최초로 로는 기록을 했고 장타력의 부분에선 재기량을 발휘하며 재팬 시리즈에서도 센트럴리그 소속인 한신 타이거스 매우 강한 면모로 일 차전에서 한신 타이거스 에이스, 한신 타이거스 에이스인 이가와 게이에게부터 홈런, 그리고 이 차전, 삼 차전도 연이어 이 차전에서도 홈런, 삼 차전은 제외했지만 사 차전에서는 홈런을 기록하며 하며 결국 재팬 시리즈의 챔피언이 된 이승엽은 아시아 최초로 재팬 시리즈 우승을 달성하는 기록을 했지만 이후로인 아시아 시리즈에서는 삼성 라이온즈와의 친정팀인 삼성과의 경기에서 삼 번과 육 번 타자로 출전했고 그 이후 이천육 년부터 이승엽 선수는 이제 요미우리 자이언츠로 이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이제 요미우리 자이언츠로 이적을 해가지고 그 이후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저는 성적 이 위에서 타율 일 위, 타점 일 위, 홈런 일 위를 기록하며 일본 진출에는 최다 홈런을 기록하면서 유월에는 마흔네 개 홈런으로 다시 홈런 부분 선두에 올라가며 하며 활약을 펼쳤습니다. 를 펼쳤다고 합니다. 그, 그 이후로 이제 주니치 유니콘스와 타이, 예, 타이거 우즈에게 홈런 숫자를 추월해 결국 이 위로 마감을 했고 그 이후 이천칠 년부터 해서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이천십 년까지 이제 이승엽 선수는 요미우리 자이언츠에서 활약하다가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는 이제 오릭스에서 하게, 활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퍼시픽 리그로 가게 된 이승엽 선수는 이제 삼 번으로 정했고 이승엽 선수는 십오 홈런으로 홈런 순위 팔 위에도 못한 이승엽 선수가 이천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칠 년간 일본 야구 생활을 프로야구를 거쳐서 잠시만요. 좀 이상하네요. 좀 삐삐거리고. 그 이후로 이제 이천십이 년에 이제 뭐 했고 귀국하며 이제 팔 년간의 일본 생활을 마치고 이제 이천십이 년에 이제 다시 이승엽이 케이비오 리그로 복귀하면서 지난 이천삼 년 이후 무려 구 년 만에 이제 삼성 라이온즈의 친정팀을 복귀하게 되었고, 그해 삼 할대 타율 이십일 홈런 팔십오 타점으로 강타자의 모습을 보였고, 그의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한국 시리즈 일 차전 홈런, 일 차전에서는 홈런, 육 차전에서는 삼 루타를 기록하며 엠브이피에 오르는 장면을 올렸습니다. 특히 데뷔 후 첫 번째 최고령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일루수로 출장했던 저거 처음으로 지명타자 부분의 골든글러브를 수상했던 이승엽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삼 년에는 생애 첫 올스타 홈, 올스타전 홈런 레이스 결승에서는, 결승에서는 바로 나지완과의 맞대결에서 육 대 이 승리를 거두고 홈런 레이스 우승을 기록했습니다. 그 후 통산 삼천 루타를 달성했고 가장 적은 경기수도 달성을 했고, 그러나 이승엽 선수는 이천십삼 년에는 타격이 좀 부진했습니다. 이 할대 타율 십삼 홈런, 구 홈런에 그친 구십육 년 이후 적은 홈런을 기록했고, 그 결국 두산 일 군에서 허리 부상으로 일 군 말소되며 이천십삼 년 한국 타격이 부진이 계속되며 칠 경기 타율 이 할 일곱 경기에서 이 할 사 푼 팔 리 이십칠 타수 사 안타 결국은 부진했으나 결국은 이제 하지만 칠 차전에서는 일 타점도 기록하지 못하다가 칠 차전에서 추격을 관여한 동점 그래서 류중일 감독의 믿음을 버렸지만, 하지만 주춤한 성적으로 그의 골든글러브 지명타자는 엘지 트윈스 전 선수 이병규 해설위원에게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삼 년엔 타격 자세 교정을 받고 그의 전년도의 부진을 떨고 드디어 이승엽 선수가 이천십사 년에는 다시 부활을 했습니다. 그의 최고령 삼 할 삼십 홈런 백 타점을 기록하며 국민타자로서의 부활을 신호에서 다시 복귀를 선언했고, 그 이천십사 년 유월 십칠일 에스케이전에서는 삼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는 활약으로 칠월 이십사일에는 롯데전에 칠 타점, 구월 십일에는 엔씨 다이노스전에서는 삼십 홈런으로 한 달 후 타이거스 기아와의 또 광주 원정에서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는 최고령 백 타점이고, 이천십사 년에서는 한국 시리즈에서 부진을 했지만 결국 했지만 또 한국 시리즈 이 차전에서는 홈런을 기록하며 타이거 우즈를 제치고 포스트 시즌 역대 최다 홈런 신기록을 달성했고, 이렇게 되면 시즌 삼 할, 결국은 삼 할에 삼십이 홈런 백일 타점을 기록하며 이 년 만에 또 지명타자 골든글러브 수상을 했고, 이렇게 되면 일루수 부분에 일곱 번을 포함해 아홉 번의 황금장갑을 끼게 된 이승엽 선수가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유월 삼일 롯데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구승민을 상대로 장외 홈런을 기록한 시즌 십 호 홈런이자 케이비오 통산 사백 홈런, 그리고 한일 통산 또 사, 한일 통산 오백오십구 개 홈런이 나는 대기록을 달성하면서 하면서 사 호, 그리고 이천십오 년 한국 시즌은 십오 타수 육 안타 타율 사 할로 호성 성적을 기록했 후 비록 팀은 준우승에 머물렀지만 결국 다시 또 십이월 팔일에 열린 골든글러브에서는 또 시상식에서는 지명타자 부분을 수상하게 되어 통산 열 번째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팔월 이십사일와의 에스케이와의 경기에서 김광현을 상대로 예, 천삼백구십 타점, 그리고 구, 구월 십사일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이재호를 상대로 또 홈런을 기록하며 한일 통산 육백 홈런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이승엽 선수의 이제 마지막 시즌 정린 이번 시즌을 끝으로 은퇴를 선언하게 되었고, 이제 후배들에게 양보를 하겠다는 의미로 이제, 이제 은퇴를 선언했고, 오월 이십일일 송창식을 상대로 케이비오 리그 첫 사백오십 호 홈런과 칠월 이십구일 김성민을 상대로 사천 루타, 후반기부터는 소속팀을 제외하고는 아홉 개 구단의 그 위를 중심으로 은퇴 투어를 진행했고, 은퇴 투어를 통해서 활약했던 이승엽이 지난 시월 삼일 넥센 히어로즈와의 대구 홈경기를 끝으로 공식 은퇴를 선언했다. 그 경기에서 한현희를 상대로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며, 그러나 이승엽은 모두들 전부 떠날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므로 이승엽을 전부 떠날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을 선수 생활 더 해라, 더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이제 아쉽게 만드는 호고, 그리고 그 경기 후에는 그 팀에 대한 은퇴식을 바로 했고, 그의 등번호인 삼십육 번 구단 역사 세 번째로 영구 결번 처리가 되었습니다. 삼성에서 역대 영구 결번에서는 양, 이만수 선수, 그리고 안, 이만수 전 감독, 그리고 양준혁 해설위원이 있는 이십이 번과 십 번에 이어 이제 세 번째로 영구 결번이 나왔고, 야구 은퇴 후에는 이제 결국 다른 선택을 하겠다는 그런 말씀으로 그렇게 그렇게 됐는데, 그 이후 이제 이후에는 케이비오 홍보대사로 활약했고, 대한민국 야구 국가대표팀 기술위원과 에스비에스와 에스비에스 야구 해설위원도 했고, 이천이십 년에는 지도자 아직은 사실 소식이 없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국민타자 라이언킹이라는 승장으로 이렇게 활약을 했고, 또 국가대표로도 활약을 했죠. 이승엽 선수는 이천 년 그 시드니 올림픽, 이천이 년 부산 아시안게임, <coughs> 그리고 또 이천육 년 제일 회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이천팔 베이징 올림픽, 그리고 이천십삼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을 끝으로 국가대표 생활을 은퇴를 선언했던 이승엽 선수가 나왔고요. 요 출신학교 보면 대구 동덕초등학교에서 대구중앙초등학교를 거쳐 경상중학교, 경북고등학교를 나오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뭐 많은 상도 많이 받았죠, 이승엽 선수는. 뭐 이렇게 또 방송에도 많은 출연했고 또 홍보대사도 활약하면서 늘 활약을 했고요. 이렇게 되면 이승엽 선수는 통산 천구백구십육 경기에 출장했고 케이비오에는 총 팔천이백칠십 칠십 타석이 나왔고, 왜 뭐 사백육십사 개 홈런과 천구십팔 개 타점으로 이렇게 많은 기록을 세웠던 이승엽 선수는 이제 정말 은퇴를 하고 지금은 해설로 활약하고 있고 현재는 또, 또 활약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승엽 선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뭐 지금 제이의 이승엽 하면은 또 구자욱 선수를 뺄 수가 없죠. 구자욱 선수도 이제 구자욱 선수도 이제 이제 거의 이제 제이의 이승엽을 꿈을 꾸고 있지만 어쨌든 오늘은 정말 아름다운 모습은 아닌가 영원하게 싶습니다. 앞으로 이제 이승엽 해설위원이 이제 또 어떤 활약을 펼치게 될지 여러분들 정말 기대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유튜브 라이브 방송 이십이 회로 오늘은 야구에 대해서 오늘 하고, 오늘은 오늘은 그 주인공은 바로 이승엽 선수를 만났습니다. 이승엽 해설위원에 대해서 만나봤습니다. 지금 우리 삼성이 열심히 지금 훈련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하고 있지만 정말 마음이 되지 않는 그 모습은 아닌가 싶으니까요. 삼성이 과연 이제 어떻게 됐든 간에 가을 야구를 해서 열심히 지금 구슬땀 흘리면서 지금 스프링 캠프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설 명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설 명절도 이제 얼마 남 남았는데 이제 정말 명절 시작도 시작인 만큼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시길 바라고요. 또 설 명절 때는 또 고향에 많은 가신 분들이 대부분 좀 많다고 하는데 최대한 고향, 고향 방문은 최대한 자제, 자제해 주시고 <coughs> 고향 방문은 최대한 자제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머무르시면 명절에 잘 보냈을 만큼 또 활약할 참 넘치는 하루가 명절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유튜브 라이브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이제 잠시 후에 있다가 또 율하체육공원 가가지고 오늘 또 갈 예정이니까 또 준비 잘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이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 오늘 이십이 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이십삼 회에서도 어떤 모습으로 주제가 펼칠지 여러분 내일 이십삼 회에서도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삼성중공업 동아기업 나정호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